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비가 오고 있을까? 역시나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잘 안 보이죠? 오늘은 음에 비 오는 거. 오늘 지금 떠나서 27km 떨어져 있는 론세스바예스까지 가는 게 목표인데요. 중간에 무거운 가방이나 체력 이런 처음 걸어보는 까미노 때문에 걱정이 되다 보니까 혹시라도 몰라서 발칼로스라는 중간 지점에서 멈출 수도 있어요. 우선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 가방의 무게를, 삶의 무게를, 욕심의 무게를 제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우비부터 입을게요. 망했다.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왼쪽은 비수기 시즌에는 가면 안 되는 곳이에요. 겨울에는 많이 위험하다고 해요. 그래서 우측으로 저는 갑니다. 어젯밤에 그 생장 사무실에서 알려준 대로 지도를 보고 좀 예습을 해두었고, 까미노 닌자라는 앱도 현재 켜둔 상태입니다. 저는 최단거리를 좋아하지만 돌아가야죠. 이 거리가 더 어떤 거리가 저쪽 거리랑 이쪽 거리랑 뭐가 더 짧은지는 모르죠. <laughs> 수치는 수치일 뿐 내가 어떻게 걷느냐에 따라서 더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는데, 저는 우선 시키는 대로 안전하게 비수기에 가야 하는 길로 갑니다. 그래서 오리손이라는 곳은 들릴 수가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칼로스를 들리거나 해서 어쨌든 론세스바예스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는 안 멈췄어요, 여전히. <laughs> 사실 어제 잠을 그렇게 잘 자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럿이 자야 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뭐랄까 다양한 사람들의 <laughs> 잠버릇 그 친구 뭐라 그러지? 대환장 파티? 와, 정말 코도 고는 사람 있고 당연히 그럴 수 있고요. 또 잠꼬대를 거의 대화하는 수준으로, 방언하는 수준으로 하는 분도 있고 역시 그럴 수 있고, 제 위침대와 제 오른쪽 침대는 바지를 안 입고 다니셨어요. 또 역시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짐을 줄이기 위해서 바지 하나만 가져왔으면 잘 땐 그걸 말리거나 또 청결을 위해서 벗어둬야 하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잠을 좀 설쳤고 당황은 했지만 당황한 티는 내지 않으려고 노력한 <laughs> 유교 사상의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자, 또 가볼게요. 비 때문에 고프로를 드는 것보다 안전하게 스틱을 손에 쥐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더 가보겠습니다. 방금 내려왔던 길, 와이야, 지금 가고 있는 길입니다. 저는 지금 산티아고 길을 걷고 있어요. 산티아고 하면 아마 두 나라가 떠오르실 건데요. 칠레의 수도가 산티아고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스페인의 북서부에 있는 작은 도시 산티아고입니다. 까미노 데 산티아고, 제 목적지, <laughs> 목표 장소 이름이에요. 실제 정식 이름은 까미노 데 산티아고 콤포스텔라입니다. 스페인어로 까미노는 길이라는 뜻이래요. 우리 제주 올레길처럼요. 서명숙 이사장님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산티아고 길을 걸으면서 그 올레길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한 그런 영감을 준 이런 길이에요. 저는 그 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스페인어로 까미노가 길이었다면 산티아고는 예수의 12제자 중 한 사람인 야고보를 의미하는 단어라고 해요. 그래서 콤포스텔라 마지막 단어는 이제 무덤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곳은 바로 성인 야고보의 무덤이 있는 곳을 의미해요. 그래서 성지순례처럼 이렇게 프랑스 길, 은혜 길 등등등, 포르투 길 이렇게 등등등 많은 곳에서 시작한 길이 그 산티아고를 향하고 있어요. 저는 대표적으로 좀 길지만 대중적인 길인 800km 정도 되는 프랑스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제가 떠난 생장이 프랑스였어요. 저는 스페인 북서부 산티아고까지 가는 첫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방목된 돼지는 오랜만에 봅니다. 오, 또 있어. 귀가 이렇게 컸었나? 프랑스 돼지 친구들은 눈을 가리고 <laughs> 자, 제법 올라왔는데요. <laughs> 그동안 오름을 오르며 다져진 저의 체력은 진짜가 아니었던 걸로. 그때는 사실 뭐 가방도 거의 없고 그냥 편하게 카메라나 들고 올랐던 저의 체력을 너무 과신했습니다. 지금 힘들어요. 하지만 멈출 수는 없어요. 멈추면 뭐 길에서 노숙하는 거니까 안 되겠죠? 가야 돼요. 예. 가방이 진짜 무겁네요. 벌써부터 뭘 빼야 할지가 머릿속에 몇 가지 떠올랐습니다. 이따 빼는 영상도 올려야지. <laughs> 아, 웃음이 터지다니. 이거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작은 또 마을을 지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딱 봐도 아는 아울렛 느낌이죠. <laughs> 자, 이렇게 산티아고 길을 안내하는 표지판도 있어요. 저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슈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물 또는 zumo. Zumo는 오렌지 착즙 주스라고 하던데 그걸 좀 먹고 가고 싶습니다. 물소리가 들려요. 며칠 내린 비 때문에 강수량이 제법 됩니다. 길은 알지만 김연우의 이별 택시 가사가 계속 생각나요. 아침부터 중얼거리고 있는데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우는 손님이 처음인가요? 아, 택시 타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가사를 읊어봤습니다. 아, 숨차. 조금 전에 잠깐 쉬었는데도 또 작은 산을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 바로 숨이 차요. 이렇게 온몸 한 구석 한 구석 내가 어디가 아픈가? 고민을 하는 것도 있어요. 발목 괜찮은 건가? 어깨 괜찮나? 목은? 허리는? 스틱을 잡은 손목은? 내가 이렇게 하나하나 어디 아픈지 안 아픈지를 따져보고 있는 게 너무 웃기기도 하고 한심하기도 해요. 걷는 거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공부를 시작할 때 처음에 집중이 안 되듯이 지금 첫날, 까미노의 첫날이라 그런지 걷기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한 것 같아요. 잡생각도 많고 가방 생각, 내가 괜찮나? 라는 나의 안부 생각.
날씨가 야속하다 이런 생각들. 그래도 혼자 걸으니까 조용하고 좋습니다. 파란 화살표, 아 노란 화살표 잘 가고 있습니다. 이건 스페인 국기 같은데 벌써 저 스페인에 온 것 같아요. Policía? Policía? 아, Hola. 와, 저 스페인 온 것 같습니다. 아, 신기해. 국경 넘었어요. 여기가 그럼 프랑스였나 보다. 여긴 스페인. 아, 근데 비가 더 빗방울이 굵어져서 지금 어떻게 될지 너무 힘들어요. 제가 온 길, 지금 나무 사이로 건물들, 집들이 보이고 있어요. 하얀 집들이. 저 산 위에까지. 아, 여기는 제 예상에 발카로스인 것 같습니다. 생장을 떠난 지 3시간이 조금 넘었는데요. 론세스바예스까지 가는 중간에 마을인 발카로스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보통 여기에서 쉬었다 가는, 그러니까 즉 1박을 하고 가는 분들도 계시고요. 체력에 따라서 론세스바예스까지 쭉 23km 이상 27km 이하인 그 거리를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아직 시간상 체력은 조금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시간상 론세스바예스까지 가고 싶습니다. 너무 오후를 그냥 기다리면서 보낼 순 없으니까요. 차가 지나니까 잠시 멈추고. 네, 사람은 없지만 차는 있습니다. 한적한 까미노 길에서 만나는 차들. 아, 맞다. 차는 사람이 운전하니까 사람이 있는 거네요. <laughs> 발카로스에 숙박 시설이 있는, 알베르게가 있는 거니까 마켓이나 그런 게 있겠죠? 저 탄산음료 지금 엄청 먹고 싶은데 이런 유튜브에 먹고 싶다 뭐 이런 얘기 자꾸 하면 너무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이상한 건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소리도 담겼으면 좋겠네요. 비가 조금 잦아들었어요. 그래서 현재 우비를 입고 있지 않습니다. 우비를 입으니까 너무 더워요. 안에서 땀이 나고 밖엔 비가 흐르고 안팎으로 온통 습으로 습기가 가득합니다. 그래서 잠깐 벗었어요. 아, 갈림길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예, 저 음치예요. 잠시만요. 지도 보고 가야겠습니다. 끌게요.
대충격. 까미노 닌자라는 앱을 켰거든요. 발카로스 아니래요. <laughs> 아, 진짜 많이 온 줄 알고 너무 좋아했습니다. 아니래요. 아이고, 그저 마을만 보면 다음 목적지인 줄 알고, 아이고, 한참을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 말할 힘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골 냄새. 발카로스를 지났고요. 아, 발음난데 발카로스를 지났고요. 저는 아직 론세스바예스까지 3시간은 더 가야 돼요. 근데 비가 정말 쉼없이 내려요. 아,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걸어 다녔지 하는 <laughs> 생각. 아니, 과거 시험 보러 문경새재 넘고 막 이런 시대 사람들, 호랑이 만나던 사람들. 아, 리스펙. 저한테 만약에 경시대회, 수학 경시대회 있는데 피레네 산맥 넘어가서 봐야 된다고 하면 저 그냥 경시대회 포기할래요. 그냥 동네에서 살래요. <laughs> 시험 같은 거 안 볼래요. 와, 진짜 옛날 사람들 산 넘어가면서 문과, 무과 이런 시험에 응시하려고 몇 박 며칠에 그냥 보찜 하나 들고 넘었다는 생각하면 대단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아, 전 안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놀 때는 어떤 산을 넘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시험 보라고 할 때 넘긴 또 그렇고, 지금은 목표가 있으니까 넘어가긴 할 건데, 그분들은 또 추운 날도 있었을 텐데 저는 지금 그래도 13도? 10도에서 13도 사이거든요. 비는 오지만 체온은 안 떨어졌어요. 우비 덕분에. 근데 어쨌든 시야를 너무 가리고 신발 컨디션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건 굉장히 불편해요. 와우, 물소리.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서 켜본 거예요. 옛날에 시험 봤던 분들이 산 넘었던 생각. 결론은 저는 시험에 합격할 자신도 없지만 산을 넘을 자신도 없었다. 와. 또 이따가 할 말이 생각나면 켜보겠습니다. <laughs> 정말 눈물 나는 하루입니다. 막판에 너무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정말 비가 가로로 휘몰아쳤어요. 비는 원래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내렸죠? 영상은 둘째치고 제발 어두워지기 전에 도착하는 것이 소원일 만큼 약간 무서웠어요. 숙소에서 만난 헝가리 친구가 다행히 저보다 늦게 출발했다고 했잖아요. 그 친구가 저를 많이 기다려주고 저 물 없는데 물도 나눠주고 응원도 해주고 그랬어요. 정말 긴 하루였습니다. 숙소에 가서 씻고 정신 차리고 물을 한 1.2리터 정도 마신 후에 다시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해 드릴게요. 제발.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이걸 어떻게 통과해? 아니요, 이게 문이구나. 방금 문이 나 때렸어요. 저 때렸어요. 수술했던 무릎이 역시 장시간 걸을 때는 무리가 옵니다. 특히 저의 오른쪽 쇄골은 의사 선생님이 튼튼히 고쳐주셨지만 그래도 역시 무거운 걸 지기엔 많이 무리가 있네요. 아이고. 아, 숙소. <laughs> 울지 않아. 울지 않아. 이따 다시 켜겠습니다. 알베르게 어느 쪽일까요? <laughs> 아, 저기 표시가 있다. 가리비. 조개비? 조개? 조가비? 굉장히 멋스러운 수도원 느낌이네요.
내일 아침에 산책을 좀 하겠습니다. 전 우선 얼른 신발을 벗고 싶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지? 아니, 도대체 어디지? 꺼야겠다.